고생 많이 하셨고요.
네.
그 사 년 동안의 의정 활동을 그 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그중에 가장 보람된 일들, 그리고 또 이, 이런 점이 가장 좀 도의원으로서 뿌듯했다, 이런 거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.
네. 네. 음, 네. 아, 사실 이제 뭐 아시는 것처럼 여기 교섭단체가 하나잖아요. 근데 교섭단체가 하나이다 보니까 정말 의정 활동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힘들었었거든요. 더, 더군다나 이제 이 소수정당이다 보니까. 근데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정말 정의당 의원으로서 해야 될 일은 저는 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민주당 아니면 뭐 국힘당에서 할 수 없었던 조례들을 이제 다 했고, 뭐 아시는 것처럼 뭐 살찐 고양이라든가 뭐 남녀 성별 임금 격차라든가 그다음에 산업재해 예방이라든가. 근데 산업재해 예방이 지금 보류 상태거든요. 근데 저는 이번에 임기 마치기 전에 이걸 꼭 통과를 시키고 <laughs> 가고 싶은데 이게 하나가 좀 아쉽긴, 아쉽기는 해요. 근데 어쨌든 굵직굵직한, 그리고 뭐 근로자 날을 노동절로 바, 바꿨다든가 이런 굵직굵직한 것들, 정의당 의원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들을 저는 했다고 보기 때문에, 네, 제가 뭐 시간만 더 있으면 더 많은 일을 할 텐데, 네, 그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.